마하반야브라멜다심경과한자제부사리깊은반야브라멜다를 행할 때우니 공한 것을 비추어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지는 이라사리자여 색이 공과 다르지 않고 공이 색과 다르지 않으며 색이 곧 공이요, 공이 곧 색이니 수상행식도 그러하니라, 살이자여, 모든 법은 공하야, 나지도 멸하지도 않으며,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으며, 늘지도 줄지도 않느니라, 그러므로 공 가운데는 색이 없고 수상행신도 없으며, 아니비설신이도 없고, 색성향미촉법도 없으며, 눈의 경계도 의식의 경계까지도 없고, 무명도, 무명이 다음까지도 없으며, 늙고 죽음도, 늙고 죽음이 다음까지도 없고, 고집멸도도 없으며, 지혜도, 어둠도 없눈이라 헛들 것이 없는 까닭에 보살은. 반야 바람 일따을 의지함으로 마음에 걸림이 없고 걸림이 없으므로 두려움이 없어서 뒤바뀐 어된 생각을 멀리 떠나 완전한 열반에 들어가며 삼세의 모든 무처님도 반냐바라 밀다를 의지함으로 최상의 깨달음을 얻는 이라 반냐바라 밀다는 가장 신비하고 밝은 주문 위없는 주문이며 무엇과도 견줄수 없는 주문이니 온갖 괴로움을 없애고 진실하야 허망하지 않음을 할지니라 이제 받냐바라 밀다주를 말하리라 하제야 제바라 제바라 승하제 무지삼마 아제, 아제, 바라, 제, 바라, 승, 아제, 모지, 삼, 마 아제, 아제, 바라, 제, 바라, 승, 아제, 모지, 사, 바.